하, 최대값 구하라니까. 잘 모르겠고. 근데 얘가 파이라며. 그 다음에 여기는 감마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뭔가 그럴듯하게 고쳐야 될 거 아니야?
예.
네.
자, 한번 고쳐봐요. 감마로 표현하자고. 사인 제곱. 그냥 이거부터 하고 할까? 그래도 한번 적어보자.
네.
파이. 알파 더하기 베타는 파이 빼기 감마.
파이 마이너스 감마
아, 더하기 코사인 감마는 이게 이 파이 빼기 감마요.
는
이 파이 빼기 감마는
백팔십 아니 삼백육십
삼백육십 빼기 감마니까 마이너스 사인 감마.
감마.
아, 이게 마이너스 감마 맞죠? 그러니까 사인 마이너스 감마는 마이너스 사인 감마.
네.
제곱이니까 사인
그냥
사인 감마.
제곱 감마 더하기 코사인 감마.
그쵸.
하, 그러면
나왔다,
사인 제곱 감마를 뭐 고쳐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코사인으로.
네.
맞지? 코사인 고치면
사
일 빼기 제곱 감마 플러스 코사인 감마인데 이거 뭐가 대입을 할 수가 있나? 일 빼기 코사인 감마가 뭐지?
삼 에이비 분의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비제곱의 제곱 더하기, 아, 이러려고 좀 기분이 나쁜데?
저거를
t로 치환하고 코사인 감마의 범위를 하나? 잠깐만, 요거는 잠시 보류. 왜냐면 이렇게 가가 너무 겁나잖아 지금.
맞아요.
그럼 이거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감마 빼기 코사인 감마 더하기 일 더하기,
코사인 제곱 감마 사인 감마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더하기 일,
그렇지. 아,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아직 몰라요.
네.
코사인 감마 빼기 이분의 일의 제곱이,
사분의 오,
그러니까 최대는 일단 사분의 오 같은데 코사인 감마가 이분의 일 되는 양수 에이비가 있는지를 찾아야지.
루트 삼,
뭐지 그거는.
네.
그러니까 이게 자, 코사인 감마가 이분의 일 되는 게 존재하냐 이거지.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Yes.
그럼 저 식이 만족이 되냐고. 비제곱은 삼 에이비에 이분의 일 되는 거 있냐고. 에이제곱 빼기 이분의 삼 에이비 비제곱이 이 에이제곱 빼기 삼 에이비 이 비제곱이,
이분의 삼, 일을 곱해요. 삼 에이비 비제곱. 근의 공식 아니야.
아, 이래 되는 양수만 있으면 끝나. 있나?
안 된다.
어, 되는데?
아, 안 되구나.
이거에 판별식 D를 쓰면
안 돼요, 안 돼요. 영보다 작아요.
이게 아마 구 비 제곱 빼기 십육 비 제곱이 음수대가 영
일, 일을 넣으면 안 됩니다.
안 돼요.
되려면 다 영 되는 수밖에 없는데 에이비는 양수니까 안 되지.
네.
네.
그 말은 답은 사분의 오가 아니란 얘기지.
야.
그 말에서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최선을 다해 이게 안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여기서 코사인 감마의 범위를 구해야지.
아.
잠깐만.
음. 나도 옛날에 이래가는 안 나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자꾸 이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제 코사인 감마는
삼 에이비 분의
삼 에이비분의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는 이거 좋은 문제네.
이거 약
비분의 A, 에이분의 B.
어, 맞아요.
요거 삼분의 일 묶어내면 요거 하면 이거 보면 느낌이 필이 팍 오잖아 이거. 뭔데? 그래.
산술기하
그래서 이 루트 일. 그러니까 얘가 뭐라?
삼분의 이 이상.
삼분의 이 이상이잖아.
와.
따라서 이제 이분의 일 되는 건 없으니까 얘를 보면 이제 얘가 위로 볼록 여기가 얼마?
이분의 일.
근데 안 되지. 이게 삼분의 이니까.
따라서 최대값은 삼분의 이일 때입니다.
음. 되니까 삼분의 이일 때 최대다. 그럼 코사인 감마가 삼분의 이면
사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곱하면 삼십육분의 사, 삼십육분의 사십사!
삼. 십일.
아닌데? 아니에요.
맞는데, 아닐걸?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느낌상
딱
약분을 해야지.
맞는데.
앞뒤를 보죠.
십팔 분의 이십이?
그게 그거잖아.
안 돼.
아니다.
삼십육분의 사십사가 일어나면.
구분의 십일. 사가 나면 구분의 십일.
아, 어쨌든 이게 구분의 십일이래.
내가 이거 맞추다.
팔 약분 안 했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식에서 이렇게 하는 과정에 코사인 감마가 되는 게 있는지 확인하면서 안 되니까 여기서 범위를 구해야 됐다는 거죠.
나,
네, 선생님.
이건 꽤 괜찮은 문제네.
오, 역시.
웬일로 문제가 이렇죠.
음.
질문하면 다 좋은 질문 아니다.
그렇지. 왜냐면 못 푸는 문제는 좋은 문제.
아니요, 쌤, 저 시도해봤어요.
<laughs> 어.